때로는 성경 속 인물들의 이름만 들어도 마음 한켠에 아련한 그리움과 함께 호기심이 피어오르곤 합니다. 과연 그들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오늘 우리는 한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 그 신비로운 여정 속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에 등장하는 그녀의 이름은 바로 십보라입니다. 모세의 아내이자 미디안 제사장의 딸, 그리고 광야에서 하나님의 뜻을 지키기 위해 용기 있는 행동을 감행했던 여인. 어쩌면 그녀의 이름은 모세의 위대한 사역 뒤에 가려져 잘 알려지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십보라는 결코 단순한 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삶은 신앙과 용기, 그리고 사랑으로 점철된 드라마틱한 이야기 그 자체입니다. 자, 이제 그녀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십보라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과 깊은 의미를 함께 탐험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너는 미디안으로 가서 이드로의 딸 십보라를 아내로 맞이하라.
성경은 십보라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녀는 미디안 땅의 제사장이자 목자인 이드로 르우엘, 호밥이라고도 불림의 딸이었습니다. 고대 중동 사회에서 제사장의 딸이라는 위치는 결코 가볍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녀는 부족 내에서 존경받는 가문의 일원이었으며 아마도 깊은 신앙적 배경 속에서 성장했을 것입니다. 모세와 십보라의 첫 만남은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극적이었습니다. 이집트에서 동족 히브리인을 위해 살인이라는 죄를 짓고 도망쳐 미디안 광야를 헤매던 모세. 그는 한 우물가에서 이드로의 일곱 딸들을 만나게 됩니다. 양떼에게 물을 먹이려던 그녀들은 다른 목자들에게 쫓겨나는 수모를 겪고 있었죠. 그때 모세가 나섰습니다. 그는 용감하게 목자들을 물리치고 이드로의 딸들이 양떼에게 물을 먹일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드로는 모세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고 모세는 그곳에서 십보라를 만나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드로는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아내로 주었습니다.
모세가 미디안 땅으로 도망하여 이드로의 딸 십보라를 아내로 맞아 아들 게르솜을 낳으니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더라.
출애굽기 이 장 이십이 절. 이 만남은 단순한 남녀의 사랑을 넘어섭니다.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에서 한순간에 도망자 신세가 되었고 십보라는 광야의 제사장 딸로서 살아왔습니다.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두 사람이 미디안 광야에서 만나 가정을 이루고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라는 두 아들을 낳으며 삶의 동반자가 된 것입니다. 특히 아들 게르솜의 이름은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는 모세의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모세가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깊이 고뇌하고 있었음을 보여주며 십보라 역시 이러한 모세의 내면을 공유하고 이해했던 동반자였음을 짐작하게 합니다. 십보라의 족속인 미디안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아라비아 반도 북서부 지역에 거주하던 유목 민족이었습니다. 이들은 때로는 이스라엘 백성과 갈등을 빚기도 했지만 십보라의 아버지 이드로의 후손인 겐 족속은 훗날 이스라엘과 동맹을 맺고 심지어 야훼 신앙을 받아들이기까지 합니다. 이는 십보라의 혈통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음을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즉, 십보라와 모세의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을 넘어 이스라엘 민족과 미디안 민족 간의 관계 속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졌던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십보라 이야기에서 가장 극적이고 중요한 사건은 아마도 숙소에서의 할례 사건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 노예 생활에서 구원하라는 사명을 주십니다. 모세는 아내 십보라와 두 아들을 데리고 이집트를 향한 길을 떠납니다. 그런데 길을 가던 중 한 숙소에서 기이한 일이 벌어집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시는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모세의 발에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십보라가 그때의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출애굽기 사 장 이십사에서 육 절. 이 구절은 여러 가지 해석을 낳는 난해한 부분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죽이려 하셨을까요? 가장 유력한 해석은 모세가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할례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하신 언약의 징표였습니다.
너희 중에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창세기 십칠 장 십 절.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지도자로 부름받았지만 정작 자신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는 모순된 상황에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십보라의 용기 있는 행동이 모세의 생명을 구합니다. 그녀는 지체 없이 돌칼을 가져다가 아들의 할례를 행하고 그 피를 모세의 발에 대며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라고 말합니다. 이는 십보라가 하나님의 언약과 그 중요성을 깊이 이해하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남편 모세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위기에 처하자 주저하지 않고 종교적 의무를 수행함으로써 가정을 지켰습니다. 이 장면은 십보라가 단순한 모세의 아내를 넘어 신앙심 깊고 결단력 있는 인물이었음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일부 학자들은 이 사건을 통해 십보라가 모계 혈통의 미디안 족속 출신이며 결혼 생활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했을 것이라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할례는 남성 중심의 의식이었지만 여기서는 여인인 십보라가 주도적으로 할례를 행합니다. 이는 그녀의 강인한 성격과 함께 미디안 부족의 문화적 배경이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또한 모세가 이방인 아내의 문화적 배경 때문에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는 것을 꺼렸을 것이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이 사건은 모세와 십보라 사이에 신앙적인 갈등이 존재했음을 암시하며 십보라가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의 언약을 받아들이는 과정 속에서 겪었던 내면의 고뇌를 엿볼 수 있게 합니다. 출애굽 이후 십보라와 그녀의 아들들은 다시 모세의 곁으로 돌아옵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이전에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광야로 모세에게 오니 곧 하나님의 산에 이르러 모세에게 나아오니라.
출애굽기 십팔 장 오 절. 이 구절은 모세가 이집트로 가기 전 혹독한 여정으로부터 아내와 아들들을 보호하기 위해 잠시 십보라를 친정으로 돌려보냈었음을 암시합니다. 다시 만난 십보라와 모세의 이야기는 성경에서 상세히 다뤄지지 않지만 이드로는 모세에게 중요한 조언을 해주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재판 제도를 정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십보라는 이 시기에도 여전히 모세의 곁에서 든든한 조력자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십보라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에는 모세가 구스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것에 대해 미리암과 아론이 비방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인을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민수기 십이 장 일 절. 여기서 언급된 구스 여인이 십보라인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만약 십보라가 구스 여인이었다면 그녀의 출신에 대한 새로운 해석이 가능해집니다. 구스는 오늘날의 에티오피아 지역을 의미하는데 미디안 족속과 구스 족속이 지리적으로 가깝거나 혼혈 관계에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십보라 외에 모세가 또 다른 여인을 아내로 맞이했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이 부분은 십보라의 정체성을 더욱 신비롭고 복합적으로 만들며 그녀의 삶이 단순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성경 속에서 십보라는 많은 부분을 할애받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이 언급되는 구절은 많지 않으며 그녀의 행적은 모세의 위대한 사역 속에 가려져 있는 듯합니다. 이 때문에 일부 학자들은 십보라가 서술의 피해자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녀의 역할과 중요성이 성경에 충분히 기록되지 않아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짧은 기록 속에서도 십보라의 결단력, 신앙심, 그리고 모세를 향한 헌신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십보라에 대한 다양한 해석들은 그녀의 존재감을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그녀는 단순히 모세의 아내라는 수식어를 넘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순종했던 믿음의 여인이자 가장 위대한 지도자의 옆에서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감당했던 현명한 동반자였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우리 삶 속에서 우리는 어떤 순간에 용기 있는 결단을 내리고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는가? 때로는 주목받지 못하는 자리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소명을 다하는 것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인가? 십보라의 삶은 이러한 질문들에 대한 깊은 성찰을 제공합니다. 십보라는 예술과 문화 속에서도 영감을 주었습니다. 많은 화가들이 모세와 십보라의 이야기를 그림으로 표현했으며 영화 십계와 같은 출애굽 관련 드라마에서도 그녀는 중요한 인물로 등장합니다. 특히 마르셀 프루스트의 소설 스완의 사랑에서는 주인공 스완이 십보라의 그림에서 영감을 받아 미래의 아내를 상상하는 장면이 묘사될 정도로 십보라의 이미지는 서구 예술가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시대를 초월하여 인간의 사랑과 신앙, 용기에 대한 보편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십보라의 삶은 우리에게 깊은 영감을 줍니다. 그녀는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이해하고 지켰으며 남편의 생명을 구하고 그의 사역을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비록 성경에 길게 기록되지는 않았지만 그녀의 존재는 모세의 위대한 리더십 뒤에서 빛나는 또 하나의 별과 같습니다. 십보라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동반자의 의미, 그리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는 하나님의 시험과 그 시험 속에서 드러나는 믿음의 진정한 가치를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인물의 신비로운 이야기를 찾아 떠나볼까요? 기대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